점심 메뉴로 우럭매운탕을 하려고 그러는데요. 우선 디포리 한 개를 넣고 육수를 냅니다. 여기다 이제 다시마 한 장을 넣겠습니다. 근데 이건 뚜껑을 덮어 놓으면은 비린내가 나요. 그러니까 뚜껑을 열어놓고 하면 좋아요. 이제 많이 우러나서 다시마하고 디포리하고 건져내고 여기다가 고추장을 좀 넣겠습니다. 너무 많이 넣지는 않을 거예요. 오늘 한 숟갈만 넣고. 둘이 사는데도 맨날 많이 끓인다고 남편이 그러는데 어쩔 수 없죠. <laughs> 손이 큰 걸. 고추장을 넣고요. 머리부터 넣겠습니다. 머리가 좀 많이 우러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겠습니다. 여기는 뚜껑을 열어놓고 하고요. 소주를 조금 넣을 거예요. 조금 이따 생강수를 좀 넣을 거고요. 한참 끓은 다음에, 지금 물을 넣어도 되겠다. 무 썰어 놓은 것을 넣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 우러나면 이제 다시 몸통도 넣고 여러 가지 부재료를 넣겠습니다. 가장자리에 있는 거품을 조금 걷어내겠습니다. 불순물을. 한 30분 끓으니까 머리에서 많이 물이 나온 것 같아요. 이제 하나하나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밥을 오늘은 제가 카무트쌀이라는 걸 먹으면 당뇨가 좋아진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한번 1대1로 쌀하고 1대1로 하면 좋다 그랬는데, 저는 1대1로 하면 좀 말고 <laughs> 처음이라서 1대1로 안 하고 그냥 조금 한 3대1 정도 넣었습니다. 우선 양파를 크게 썰은 거 먼저 넣고 나중에 또 양파를 먹기 직전에 좀 아삭거리게 조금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아이고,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해볼 때 요게 제가 당귀를 우리 농사 지어서 이쁜 거 했을 때 잘라서 얼려 놓은 건데 요거 넣으면 냄새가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우선 넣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럭을 넣겠습니다. 이게 제가 혼자 카메라를 들고 혼자 한 손으로 요리하는 거예요. 삼각대를 쓰니까 자꾸만 넘어져가지고 액정이 깨졌어요. 할지도 모르는 유튜브 한다고 카메라도 잘 못 다루면서 찍을 줄도 모르면서 제가 욕심만 앞서가지고 이런답니다. <laughs> 카메라를 잘 못 찍어도 빨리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할머니가 주책을 부리는구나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맛있게 끓고 있죠? 이제 제가 한 손으로 하다 보니까 <laughs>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고요. 아주 조금 넣습니다. 그 다음에 마늘을 한 숟갈을 퉁덩. 생강 어제 이게 이제 제가 생강술을 이렇게 늘 담아놓고 이렇게 먹는 건데요. 생강을 이렇게 술로 다 담아갖고 술에다 넣어놔요. 그러면은 뭐든지 좋답니다. 1년 가도록. 이렇게 생강술을 좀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뭔지 궁금하시죠? 이거 움파가 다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1년 내내 그냥 얼려서 먹어요. 그냥 팥 고추도 작년 거에 얼린 거. 그래서 냉동실이 좀 <laughs> 많아야 돼요. 그래 시장이 멀고 농사 짓는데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이렇게 아끼면서 살아야죠. 지혜롭게. 잘 끓고 있는데 이제 콩나물을 넣겠습니다. 뚜껑은 항상 열어놓고 해야 돼요. 근데 콩나물 넣을 때만 닫겠습니다. 비린내 날아가서 어떡하지 했는데 콩나물 넣을 때만 닫겠습니다. 콩나물도 이제 어느 정도 익었고, 그래서 다시 제가 양파를 조금 나중에 넣는 양파와 풋고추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간은 다랑어 액젓, 참치 액젓으로 하겠습니다. 조금 자른지도 네, 이 정도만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쑥갓하고 파만 넣으면은 후추나 조금 넣으면 맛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싱겁네. 아우, 너무 맛있다. 조금 싱거워서 다랑어 액젓을, 요즘 제가 다랑어 액젓에 맛이 들렸지 뭡니까? 너무 맛있어. <laughs> 근데 밥보다 이게 더 빨리 되네. 이거 어떡하지? 꺼야 되겠네. 아, 맛있다. 고춧가루만 조금 넣고. 맨 마지막에 넣고 쑥갓은 얼린 파도 얼은 거니까 넣어버리고, 썰어서 얼리면 1년을 먹어도 괜찮아요. 찌개 같은 때는 생나물 같은 데만 저기 좀 그렇고 그냥은 다 괜찮아요. 우리 남편이 또 술 한잔 하고 싶어 하겠네요. 오, 맛있어. 헉, 너무 맛있어. 끓으면 이따가 먹겠습니다. 이제 쑥갓 넣고 밥이 다 되면 쑥갓을 넣어야 되겠네요. 아이고, 잘 끓어요. 이제 밥도 다 되고 그래서 쑥갓을 넣어야 되겠습니다. 쑥갓을 넣고 숨만 죽으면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 콩나물도 있고 아주 오늘 점심은 다른 반찬이 필요 없겠어요. 그냥 이것만 먹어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우럭이
내가 좋아하는 우럭찌개 한번 드셔보세요.
오, 맛있겠다.
오늘은 반찬이 필요 없을 것 같아갖고 김치하고 그냥
맛있게 생겼어. 맞아요.
큰 고추 있잖아요. 그거 안 매운 고추, 오이고추 하나만 넣었어요.
<clears throat> 어디 보자.
어디 우리 남편이 맛있게 드시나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왕비 마마가
이 맛이야.
이 맛입니다. 역시 어디로 간 게 아니에요, 당신 솜씨가.
맛있죠?
맛있어요.
오래간만에 명절 음식 먹다가 이렇게 얼큰한 탕 먹으면은 정말 맛있지.
우럭이 어디서 났어요?
비밀.
<laughs> 비밀?
<laughs> 비밀. 여러분, 우리 사는 게 이렇게 산답니다. 이 밥이 카무트 밥인데요. 밀쌀이에요. 근데 이게 당뇨가 많이 떨어지고 1대1로 하라고 그랬는데
고소하죠?
너무 맛있네. 고소하고 찝히는 맛이 있고, 정말 이렇게 맛있는 밥. 귀주하고는 좀 달라요. 맛있어요. 여러분들 당뇨에 좋다니까 한번 잡숴보세요. 맛있습니다.